나 진짜 헷갈린다. 광종 개혁정치 한국사 시험에서 뭐가 딱 나오는 포인트인지 알려줄 수 있어?
좋아. 광종은 고려 왕 중에서도 시험 출제 일 티어야. 포인트는 네 줄로 끝난다. 잘 들어. 일. 노비안검법. 가짜 노비를 다시 조사해서 양민으로 풀어준 정책. 권문세족 견제, 국가 군·세수 확보. 시험에서 양인 증가나 국가 재정 확충과 연결되면 바로 광종. 이. 과거제 실시. 고려 최초의 과거제. 중국 후주 출신 쌍기 초빙. 구귀족 호족 견제, 신진 관료 육성. 시험에서 문벌귀족 등장 이전에 과거제 시작한 왕 하면 정답은 무조건 광종. 삼. 공복 제정. 자주적 왕권 상징. 황, 자, 비, 녹 네 가지 색 공복. 시험에서 고위 관료 복식 색 구분 나오면 광종. 사. 백관의 공복 제정 관리 체계 정비. 왕권 강화의 핵심. 시험에서 왕권 강화의 연속선으로 묶어 출제돼. 오. 광덕·준풍 연호 사용. 고려 왕 중 드물게 독자적 연호 사용 자주성 과시. 시험에서 독자적 연호 나오면 광종 문종 구분 문제 자주 나와. 광종 오 키워드 암기법. 노, 과, 공, 복, 연. 노비안검법. 과, 과거제 실시. 공, 공복 제정. 복, 백관 체계 정비. 연, 연호 사용. 이 다섯 글자만 외우면 시험에서 광종 문제는 구십 퍼센트 맞는다.